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먹고 다니는 반주아재입니다. 오늘은 광화문에 있는 스시우미에 다녀왔습니다. 스시우미는 용산의 일 호점, 잠실에 이 호점이 있고 오늘 다녀온 삼 호점은 작년 십이월쯤에 오픈한 것 같더라고요. 언제나 번창하는 가게들을 보면 항상 부럽기만 합니다. 사실 스시우미가 처음 생겼을 때는 일 인 육만 원쯤으로 상당히 저렴한 포지션에 있기도 했었는데 요즘은 참 물가도 많이 오르고 스시야들 가격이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위치는 종각역 이 번 출구에서 이백삼십칠 미터라고 되어 있고 저는 광화문역에서 내렸는데 여기서도 십 분이 채 안 걸려서 접근성은 용이한 것 같습니다. 가격은 런치 오만 오천 원, 디너 십만 원이고요. 아 그리고 여기가 후기도 그렇고 이날 제 옆에 계신 커플분 피셜 건물 안에서 가게 찾기가 힘들다고 해서 길 쉽게 찾는 법을 좀 알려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이 두산 위브 건물로 들어오셔서 이리저리 돌아다니지 마시고 건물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상가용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얘를 타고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시면 정면에는 복잡해 보이는 가게들이 있고 좌측을 빼꼼히 보시면 스시우미가 바로 보입니다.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네요. 가게는 상당히 넓습니다. 두 개의 다찌에 네 명의 셰프님께서 거진 스물네 명 정도의 손님을 한 타임에 서브하시는 것 같았네요. 주류 메뉴판 참고하시고요. 저는 이날 고구마 소주 도쿠리로 하나 시켜서 함께 했네요. 일본식 계란찜 차완무시로 코스가 시작됩니다. 위에 올라간 것은 파튀김이고요. 다른 지점도 방문해 봤지만 스시우미만의 독특한 고명인 것 같네요. 약간 탄맛 같은 불맛이 의외로 계란찜하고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간도 잘 되어 있었고 따뜻해서 좋은 시작이었네요. 첫 츠마미는 광어 두 점 주셨고요. 생각보다 단맛도 조금 있고 씹을수록 느껴지는 감칠맛도 괜찮았습니다. 오랜만에 촬영하면서 식사하려니까 젓가락질이 쉽지가 않네요. 요 근래 먹은 광어 중에서는 제일 맛있게 먹은 것 같기도 했네요. 다음으로 주신 것은 삼치. 멀리서 모양만 보고 붕장어 구이 같은 건가 싶었는데 반전이었네요. 참치회가 원래 굉장히 부드러운 편인데 칼집 덕분에 식감이 참 재밌었네요. 살짝 느껴지는 훈연향이 나쁘지 않긴 했는데 껍질 쪽 면적이 넓어서인지 좀 질기게 느껴지는 감도 있었네요. 영상으로 이렇게 다시 봐도 잘 구워진 소금구이 장어 같기도 합니다. 빨간색과 분홍색 참치와 은빛 전어가 참 인상적이었네요. 구이 요리가 나왔고요. 얘는 은대구라고 하시네요. 옆에는 파김치는 아니고 실파를 폰즈 소스랑 초된장에 조리를 하신 거라고 하셨고요. 찾아보니 은대구는 이름에 대구가 들어가지만 대구목이 아닌 쏨뱅이목에 속한다고 하네요. 고급 어종인 것 같더라고요. 탱글한 식감이나 기름짐이 이름값 하는 녀석이었고요. 옆에 저 아삭하고 새초롬한 파가 상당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짜파게티에 같이 먹어도 맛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다음은 전복이랑 게우소스 주셨고요. 전복은 뭐 무난하게 적당히 쫄깃하고 부드러운 늘 아는 맛이었고요. 게우소스랑 샤리가 같이 나왔는데 꼬독한 질감이랑 새콤한 초향이 상당히 좋았네요. 상태 좋은 밥을 보니 오늘의 초밥들이 더 기대가 되었네요. 옥돔 튀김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비늘 부분은 상당히 바삭하고 안에 살은 부드러워서 겉바속촉한 녀석이었네요. 옆에 같이 주신 소스는 마요네즈랑 시치미로 만든 소스인데요. 역시나 생선가스에 타르타르 소스 궁합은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것 같네요. 매콤한 맛도 좀 들어가서 일반 마요 소스랑은 좀 다른 느낌이었네요. 마른 안주 같은 거 찍어 먹어도 상당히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주신 요리는 청어를 깨소스에 버무린 거고요. 여기도 앞에 은대구 요리에 사용하셨던 새콤한 파절임을 같이 넣어 주셨네요. 청어 자체가 많이 기름지지는 않아서 안에 새콤한 맛들이 좀 두드러지는 느낌이었는데요. 약간의 청어가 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삭한 조합이 나쁘지는 않았는데 얘는 깨소스 청어 느낌 그대로 좀 고소하고 기름지게 두는 것도 나쁘지 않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리 마지막은 아나고 붕장어 튀김이고요. 소위 그 스시 시미즈 계열이라고 하는 업장들에 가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얘는 먹을 때마다 느끼지만 뭔지 알고 먹어도 부드럽고 달달한 고구마 튀김 같은 그런 뉘앙스가 있는 재밌는 녀석입니다. 조금 느끼하다 싶을 때 새콤 짭짤한 오이절임 같이 곁들여 먹으면 개운합니다. 스시 전에 생선뼈로 우려낸 미소장국 주셨고요. 짭짤하고 따뜻한 게 속풀이하기 좋았네요. 첫 시작은 무난하게 참돔으로 시작됩니다. 실파를 같이 곁들여 주셔서 중간중간 같이 느껴지는 파향과 식감이 좋네요. 참돔 자체가 막 진한 느낌은 아니었지만 두툼하게 내어주셔서 약간 찢기는 듯하게 씹히는 식감이 괜찮았네요. 다음으로 주신 것은 가리비 관자. 소금이나 유자 같은 이런저런 터치 없이 원물에 간장만 딱 발라서 내어주셨네요. 관자 자체가 상태가 좋아서 은은하게 느껴지는 단맛도 좋고 역시나 두툼한 것이 입에 넣었을 때 만족감이 좋네요. 참치 뱃살 쥐어주시는 셰프님이고요. 멀리서 봐도 꽤나 두툼하고 색깔이 좋아서 기대가 되었네요. 이날 밥은 역시 간만에 스시 우미에 왔구나 싶음이 느껴지게 새초롬하니 간이 좀 있는 편이었는데요. 덕분에 이런 기름진 토로랑은 상당히 궁합이 좋네요. 뒤에 소금을 사용하신 피스들이 있었는데 얘도 소금이랑 궁합이 좋았을 것 같았네요. 연속으로 준비해 주신 참치, 얘는 간장에 절인 속살입니다. 젊었을 때는 기름진 대뱃살 부위가 그냥 최고급이고 맛있는 거다 싶기도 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단짠에 적당한 산미가 가미된 담백한 참치 속살 부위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준비해 주신 것은 아기간 소스를 올려주시는 군함마리인데요. 사실 저런 형태로 안키모를 준비해 주시는 곳은 많긴 한데 여기는 얘가 아예 질감이 없게 무스나 크림 같은 형태로 갈아서 주십니다. 이 질감이 고소하고 달달한 아기간 소스에 더해져서 음식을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게 하는 것 같네요.
별것 아닌 것처럼 툭툭 곁들여 주신 소금도 단맛을 더하는 느낌입니다. 단새우는 뭐 웬만하면 맛있는 녀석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네 개나 쥐어주셔서 식감도 탱글하니 더 좋았고 단맛도 제법 괜찮은 녀석이어서 맛있게 먹었네요. 평범하긴 하지만 없으면 또 약간 아쉬운 그런 피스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준비해 주신 것은 전어. 전어 스시가 보기에는 비릴 것만 같은데 대부분 먹으면 그 멸치향 같은 것이 매력적입니다. 보통 초절임을 해주시기 때문에 특유의 콤콤함과 새콤 짭짤한 맛이 생각보다 괜찮으니 지레 겁먹고 안 드셨던 분들도 한 번쯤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책임을 질 수는 없지만 줄무늬 전갱이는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었고요. 얘가 제철이 여름이라 겨울에는 아무래도 비슷한 뉘앙스의 방어에 밀려서 좀 안 보였던 것 같은데 앞으로는 많이 볼 것 같네요. 특유의 서걱한 식감하고 기름짐도 나쁘지 않아서 진한 초향이 느껴지는 이곳 샤리랑 궁합이 좋다는 느낌을 받았네요. 이날 가장 맛있게 먹었던 청어. 앞에 먹었던 청어무침이 많이 기름지지는 않아서 기대를 덜 했는데 생각보다 꽤 괜찮은 녀석이었네요. 특유의 단단한 식감이랑 기름짐도 좋았고요. 위에 실파랑 시소 정도를 간장에 절여서 올려주신 것 같은데 짭짤하니 기름진 청어랑 상당히 잘 어울렸네요. 다음으로 준비해주고 계신 것은 네기토로. 쟤는 참치 다진 살에 파랑 단무지를 좀 같이 곁들여서 내어주시는 요리인데요. 한 입에 다 들어가기가 힘들 정도로 큼지막하게 올려주셔서 일단 입에 넣었을 때 기분이 상당히 좋았네요. 적당히 기름진 참치 뱃살에 약간 느끼한가 싶을 때 오독하고 아삭하게 씹히는 단무지랑 파가 입가심을 잘 해주는 느낌이네요. 코스의 끝을 알려주는 아나고 바다장어고요. 장어는 맛있지만 끝이라는 것이 늘 아쉬운 순간입니다. 달달한 타레 소스가 아닌 소금을 곁들여 주셨는데 고소하고 부드러운 장어와 상당히 잘 어울리네요. 아까 안키모에서도 느꼈는데 저 소금이 살짝 단맛도 좀 있고 상당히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탐나는 녀석이었네요. 후식으로는 계란구이 교쿠 나왔고요. 보시는 것처럼 위에는 계란찜같이 탱글하고 부드러우면서 아래쪽은 카스테라 빵 같은 폭신한 질감도 있었네요. 마지막 후식으로는 한라봉과 오렌지로 만든 아이스크림 나왔고요. 새콤하면서 달달하니 무난하게 입가심하기 좋은 녀석이었네요. 오늘은 스시우미 광화문점에서 디너 오마카세 즐겨봤는데요. 오늘도 식사 맛있게 했고요. 오마카세가 처음인데 어디 가지라고 좀 망설여지시는 분들은 무난하게 스시우미 정도 선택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다만 간이 슴슴한 편은 아니라 각오는 하셔야 할 것 같고요. 대신에 저처럼 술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디너가 이 부제라서 약간 타이트하게 진행된다는 느낌이 드는 것은 좀 아쉽긴 했네요. 앞으로 큰 가격 인상 없이 이 정도 선에서 적당한 가성비 업장으로 유지가 잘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스시우미 광화문점에서 즐겁게 한잔하고 갑니다. 반주아재 맛있는 영상은 계속 이어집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